활옷은 오늘날 결혼식에 웨딩드레스를 입는 것처럼 조선시대 여성들은 혼례복으로 활옷을 입었습니다. 이처럼 활옷은 단순한 옷이 아니라 신부의 행복과 번영을 기원하며 길상과 축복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붉은 비단으로 만들어진 활옷은 청색 안감을 더해 음양의 조화를 나타내며 부부의 화합과 행복을 상징합니다. 활옷의 수놓인 연꽃과 봉황, 원앙과 나비, 박쥐, 십장생 등의 화려한 문양들은 자수를 놓음으로 권위와 부귀, 장수, 그리고 생명의 소생을 나타냅니다. 십장생과 길상 문자는 인간의 소망을 담아내므로 단순한 장식이 아닌 각각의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문양들을 살펴보면 봉황, 권위와 행운을 상징하는 봉황은 전설 속에 상서로운 새로 왕실과 귀한 신분을 상징합니다. 조선시대에는 봉황이 황후나 왕비의 옷에 자주 사용되었으며 여성의 존귀함과 행운을 뜻합니다. 연꽃, 진흙에서 더러움에 물들지 않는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과 부귀와 번영, 장수를 기원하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모란, 권위와 부귀영화를 상징하는 모란은 꽃 중의 왕으로 불리며 부귀와 영화 풍요로움을 의미합니다. 예로부터 모란이 핀 집에는 부귀와 행복이 깃든다고 여겨졌습니다. 원앙새, 원앙새는 부부 금슬과 사랑으로 평생 한 짝만을 이루는 새로 부부의 화목과 사랑을 상징합니다. 활옷에 원앙이 새겨진 것은 신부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기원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나비, 변태 과정을 거쳐 부활하기 때문에 생명의 소생과 희망을 의미하며 자유롭고 경쾌한 모습의 기쁨과 행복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박쥐, 박쥐는 복과 발음이 같아 행운과 복이 온다는 의미를 가진 것으로 장수와 다복한 삶을 기원합니다. 십장생, 십장생은 장수와 영원한 해, 산, 물, 구름, 바위, 소나무, 대나무, 거북, 학, 사슴 등 10가지 장수 상징물로 건강하고 오래 사는 삶을 기원합니다. 문자 모양은 축복과 길상, 두 성씨의 결합과 만가지 복의 근원으로 산처럼 오래 살고 바다처럼 부유하다는 뜻의 문자가 수놓여 있어 신부의 행복과 번영을 기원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이처럼 활옷의 문양 하나하나는 깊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